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로 매년 선정되는 한 나라를 상상해보세요. 1년 중 대부분이 눈으로 덮여있는 차가운 낙원 같은 곳 말이죠. 사람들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여유롭고 도시의 소음이나 복잡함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특별한 대형 사건 사고도 없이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일에 집중하며 평온하고 단순한 일상을 살아갑니다. 북유럽에 위치한 이 꿈 같은 나라, 바로 핀란드입니다. 인구 550만 명의 이 나라는 약 18만 8천 개의 호수를 품고 있어 1000개의 호수의 땅이라 불립니다. 그뿐만 아니라 동화 속에나 나올 법한 섬들도 18만 개나 있죠. 지도에서는 작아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 면적은 33만 8천 평방킬로미터에 달하는 비범한 나라입니다. 넓은 땅에 비해 적은 인구는 국가 복지와 높은 1인당 소득의 밑바탕이 되었는데요. 연간 국내 총생산 3,100억 달러, 1인당 소득은 약 6만 달러에 달해 국민들의 경제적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높은 소득은 핀란드를 번영하게 만든 여러 요인 중 하나일 뿐입니다. 핀란드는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인 동시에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강력한 여권 파워를 가진 나라입니다. 비자 없이도 수많은 나라를 여행할 수 있고 다른 나라에서 거주하거나 사업을 시작할 때도 큰 이점이 있어 핀란드 사람들은 전 세계를 자유롭게 누빕니다. 또한 핀란드는 혁신적인 발명품과 브랜드로도 유명하죠. 적은 인구에도 불구하고 핀란드는 인류의 삶을 더 편하게 만드는데 기여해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사우나입니다. 사우나는 핀란드 문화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핵심이죠. 핀란드에는 무려 300만 개 이상의 사우나가 있는데 이는 국민 2명당 1개 꼴입니다. 핀란드 사람들은 일주일에 여러 번 사우나를 찾으며 몸과 마음을 정화합니다. 사우나가 없는 집은 집이 아니다라는 격언이 있을 정도니까요. 설경을 바라보며 즐기는 사우나는 스트레스 해소의 최고의 활동입니다. 현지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 관광객들이 핀란드의 훌륭한 스파와 사우나를 찾아 건강을 챙기죠. 특히 겨울철 사우나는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사실 핀란드가 처음부터 이렇게 잘 나갔던 건 아닙니다. 다른 나라들이 내부 갈등을 겪는 동안 꾸준히 자신들만의 길을 개척하며 발전해 온 결과죠. 우리에게 익숙한 브랜드 노키아가 바로 핀란드에서 탄생했습니다. 비록 지금은 삼성이나 애플에 밀린 감이 있지만 여전히 생산을 이어가고 있죠. 재밌는 점은 핀란드에 실제로 노키아라는 이름의 도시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리적으로 핀란드는 북유럽과 러시아 사이에 끼어 있으며 발트해를 면하고 동쪽으로는 러시아, 북쪽으로는 노르웨이, 서쪽으로는 스웨덴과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학설 중 하나는 핀란드인의 뿌리가 중앙아시아와 시베리아에 있다는 것입니다. 역사가들은 핀란드인이 스칸디나비아 혈통과 중앙아시아 및 시베리아 지역의 슬라브 혈통이 섞인 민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핀란드 북부를 라플란드라고 부르는데 이곳엔 라플란드인들이 살고 있죠. 여러분, 진짜 산타클로스를 만나고 싶다면 로바니에미로 가시면 됩니다. 1년 내내 산타가 방문객을 맞이하거든요. 이곳은 사람보다 순록이 더 많은 것으로도 유명한데 순록 농장을 방문하거나 썰매를 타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핀란드는 오로라를 관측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9월부터 3월까지 수많은 여행자가 노란색, 녹색, 분홍색, 보라색의 신비로운 빛을 보기 위해 라플란드로 모여듭니다. 1년에 무려 2영일 동안 오로라를 볼 수 있다고 하니 겨울엔 거의 매일 밤 펼쳐지는 셈이죠. 반대로 5월부터 8월까지는 24시간 내내 해가 지지 않는 백야 현상이 나타나 한여름 밤의 태양의 나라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핀란드 인구의 90% 이상은 스스로를 핀란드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북방 민족의 혈통을 이어받은 이들은 신체적으로도 매우 아름답기로 유명하죠. 핀란드는 북유럽에서 가장 매력적인 사람들이 사는 나라 중 하나로 꼽히며 이민자들도 핀란드인들의 외모에 찬사를 보내곤 합니다. 하지만 핀란드의 진짜 강점은 경제력이나 외모보다 독보적인 교육 시스템에 있습니다. 모든 교육은 무상으로 제공되며 누구에게나 평등한 기회가 주어집니다. 핀란드의 학교는 일반 학교와 폴리테크닉, 실무 중심 대학으로 나뉩니다. 이론 중심의 교육보다는 실습과 응용을 중시하죠. 예를 들어 공학도들은 암기 위주의 시험 대신 실험실에서 직접 몸으로 부딪히며 평가를 받습니다. 덕분에 학생들은 이론에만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지식을 체화하게 됩니다. 9년의 의무 교육 기간 동안 사립학교는 존재하지 않으며 수업 시간도 하루 3에서 4시간, 주당 최대 20시간으로 매우 짧습니다. 숙제도 거의 없고 모든 과제는 학교에서 끝내죠. 수학이나 생물을 배우기 전에 철학과 논리학을 먼저 가르치는 것도 인상적입니다. 핀란드 사람들은 정직하고 개방적이며 책임감이 강하기로 유명합니다. 덕분에 범죄율도 매우 낮죠. 2023년 조사에 따르면 인구 10만 명당 범죄 발생 건수가 2,759건에 불과해 세계에서 12번째로 안전한 나라로 기록되었습니다. 참고로 가장 안전한 나라는 걸프 지역의 아랍 국가들이 차지했고 아프가니스탄이나 베네수엘라 같은 곳은 가장 위험한 곳으로 꼽혔습니다. 핀란드에 발을 들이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끝없이 펼쳐진 소나무 숲입니다. 인구가 적고 녹지 보존에 힘을 쏟는 덕분에 콘크리트 숲 대신 진짜 숲을 어디서든 볼 수 있죠. 덕분에 공기가 기가 막히게 깨끗합니다. 공기가 너무 맑아서 오염된 지역에서 온 관광객들은 처음에 현기증이나 코피를 흘리는 웃지 못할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핀란드에는 jokamiehen oikeus jokamiehen oikeus, 즉 누구나의 권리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누구나 자연 속을 자유롭게 누비고 버섯이나 베리를 따며 숲을 탐험할 수 있는 권리죠. 국토의 70% 이상이 숲으로 덮여있는 핀란드는 에스토니아, 아이슬란드, 뉴질랜드와 함께 세계에서 가장 공기가 깨끗한 나라입니다. 만약 핀란드에 짧게 머무신다면 소나무 숲속에 자리 잡은 트리하우스에서 숙박해보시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평화로운 숲의 전망을 보며 잠에서 깨는 건 정말 환상적인 경험일 테니까요. 사람들은 저녁마다 캠프파이어 주변에 모여 핀란드 요리를 즐기고 현지 음악을 들으며 여유를 만끽합니다. 예산이 조금 넉넉하다면 핀란드 북부에서 쇄빙선 투어를 떠나보세요. 겨울이면 꽁꽁 얼어붙는 발트해와 호수들을 거대한 배로 가르며 나아가는 경험은 오직 이곳에서만 가능합니다. 이 쇄빙선들은 과거의 석유 수송을 위해 필수적이었지만 오늘날에는 아주 특별한 관광 상품이 되었습니다. 영하 20도의 추위 속에서 방수 수트를 입고 얼음 바다로 뛰어드는 얼음 수영은 이 투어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물에 둥둥 떠서 즐기는 얼음 수영은 짜릿한 아드레날린을 선사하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허스키들이 끄는 썰매를 타고 설원을 질주하다 보면 마치 할리우드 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베리아 사람들에겐 익숙할지 몰라도 우리 같은 외국인들에겐 평생 잊지 못할 버킷리스트가 되겠죠. 하지만 핀란드에서 살기 위해서는 준비할 것들이 있습니다. 단기 체류에도 쉥겐 비자가 필요하고 장기 거주를 원한다면 핀란드어와 제2공용어인 스웨덴어를 익혀야 합니다. 특히 전문직으로 일하려면 최소 B2 수준의 핀란드어 능력이 필수적이죠. 수도 헬싱키는 남쪽에 위치해 있는데 하늘에서 내려다본 도시의 모습은 정말 우아하고 웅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름답고 삶의 질이 높은 나라의 한 가지 역설이 존재합니다. 바로 우울증과 자살률이 생각보다 높다는 점입니다. 완벽한 의료, 교육, 자연 환경을 갖췄는데 왜 그럴까요? 특히 50대 이상의 자살 경향이 두드러지는데 단순히 춥고 흐린 날씨 때문만은 아닙니다. 핀란드 사람들은 어린 나이에 많은 성취를 이루고 만족감을 느끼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만족감을 유지하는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사후 세계에 대한 믿음이 부족한 세속적인 문화가 사람들의 회복 탄력성을 약하게 만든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노화를 받아들이지 못할 때 무너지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죠. 또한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다는 지리적 특성 때문에 핵전쟁에 대한 공포도 존재합니다. 핀란드 전역에는 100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거대한 지하 방공호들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최근 튀르키예의 승인으로 네이토에 가입하면서 러시아에 대한 안보 불안은 크게 해소되었습니다. 이제 핀란드는 그 어느 때보다 안전한 나라가 되었죠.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행복하지만 그 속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품고 있는 나라 핀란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